어떻게 나한테 전화할 생각을 했어요? 실험이 그럭저럭 잘 되어서 별일 없어요. 무슨 일이에요? 재미있을 것 같네요. 그런데 난 능숙하지 못해서. 당신은 할 줄 알아요? 그럼 이따 바보 선생님을 귀찮게 하러 갈게요. 좋은 설탕과 맵쌀이네요. 양생한 것 같고요. 당신을 속인 건 아니에요. 당신과 떡을 만드는 건 처음이고 난 확실히 전문가는 아니니까요. 내 마음을 넣은 떡을 받아줄래요?